파이크 강의 가볼게요. 요번에 파이크가 달라진 점이 딱 하나 있어요. 이제 드락사를 못 갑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그검 가고 드락 우월 자객 이런 거 많이 갔잖아요. 근데 이제 둘 다 못 가. 일단 얘는 뭐 밴하냐면 그냥 무난하게 레벨 밴? 드락사르가 원래 은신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뭐예요? 무적으로 바뀜. 무적으로 바뀐 시간 동안 이 파이크가 딜을 못해. 그래서 의미가 없음. 자객도 이제 E 쓰고 상대방한테 쓰는 거 이제 못함. 액티브 삭제됨. 그래서 이제 그검, 가엔 아니면 뭐 밤끝 단순한 거 올려야 돼요. AP 데미지 세면 주포. 템 선택지가 줄어들었다 이거지. 해신약쇼 이런 거 절대 안 가. 그냥 이런 거만 가면 돼요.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하는 거지만 파이크는 말도 안 되는 피지컬 챔피언임. 제 유튜브 보신 분들 거의 다 뇌지컬 파잖아요. 근데 분명히 거기서도 피지컬 파 분들이 있을 거야. 나는 이 티어에 비해서 애들보다 피지컬이 좋고 운영을 못해. 그러면 파이크 하세요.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둬야 할 게 뭐냐면 얘는 올라갈 사람이면 이미 올라가 있음. 이게 뭔 말이냐면 라인전이 너무 세. 피지컬로 올라갈 사람들이 이미 올라갔다 이거지. 상대방이 util 서폿 나오면 영감 미니언 해체 분석기 우통 찍고요. 우통으로 이제 상대방 킬각 보는 거야. 상대방이 탱커 나오면 뼈방패 불구레이지. 원래 보사를 찍었는데 보사가 너프 먹어서 그냥 끈사를 찍습니다. 이동속도 빨로 상대방을 찍어 누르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또 달라진 점 하나 있어. 원래는 신발 기동신이었잖아. 근데 요즘에 신속신도 많이 가요. 이거 선택지인 것 같아. 얘는 라인전 1렙부터 엄청 세서 그냥 1렙부터 상대방을 찍어 누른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 그거 못하면 파이크 못하는 거야. 근데 제가 사실 피지컬 파가 아니에요. 그래서 못해도 좀 이해를 해주세요. 1렙부터 공격적으로 가야 돼. 그래서 잘 맞는 원딜은 1렙부터 센 캐릭터. 미스포츈 1레벨 세죠? 드레이븐 1레벨 세지? 칼리스타 1레벨 세지? 특히 드레이븐이랑 잘 어울려. 얘는 웬만해서 렌즈 시작하는 게 좋겠죠? 라인전 주도권 빡이니까 부시 먹으려고.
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
그래서 와방 렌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특히 밀리오 같은 캐릭터는 얘랑 타임 어택이거든? 얘는 후반 넘사 사기잖아. 후반 안 가기 위해서 초반에 찍어 눌러야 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와방 렌즈 할게요. 심지어 이블린이네? 이블린 초반에 jungling 쓰레기죠? 그럼 이 게임은 15분 20분 게임을 하는 거야. 파이크 할 때 15분 20분 게임 한다는 마인드로. 그리고 궁극기는 맨 앞에 있는 거부터 천천히 쓰는 걸로. 제가 1레벨에 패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되게 공격적으로 가야 되고, 얘는 어차피 패시브가 피 차는 거라서 피 많이 깎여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플래시를 아끼면 안 돼요. 지금 제가 우통을 찍었죠? 우통 안 찍은 카이사 있지. 얘랑 풀풀 교환하면은 다음 플래시 돌 때 킬각 나오는 거야. 플래시 없으면 끌면 웬만해서 킬이라서 E가 확정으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풀풀 교환을 많이 해야 돼. 얘도 라칸처럼 해야 돼. 라칸처럼. 일단 얘네 정법이죠. 항상 내려갈 때 상대방 top 보고요. 신짜오 보였으니까 얘네도 정법. 풀풀 교환해. 밀리오가 만약에 이 두 번째 부시 먹는다. 그럼 미친놈이에요. 질 수가 없어. 부시 싸움 쫄지 마. 끌면 그냥 이겨. 싸움 피하면 안 돼. 얘는 1레벨.
속에서
그냥 이겼죠? 뭔 짓을 해도 이겨요. 왜냐면 난 칼날비에 비열한 방이거든. 거기다가 점화. 질 수가 없지. 상대방 2렙 계산 원거리 미니언 하나 잘못했죠? 이런 식으로 그냥 공격적으로 가는 거야. 플래시 빼고 피 빼 그냥. 아, 미스포츈 E 너무 늦게 쓴 거 아니야? 쿨이었나? 라인 밀고 귀환 킬 먹었으니까. 그쵸? 이런 식으로 풀필 교환하는 거야. 여차하면 킬각도 나오고. 지금 제가 양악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거 모든 티어에도 다 그냥 공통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파이크는 1레벨 그냥 깡패야, 깡패. 그래서 초반에 그냥 개패 놔야 돼. 얘는 원래 15분, 20분 게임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지 게임 이겨. 상대방이 만약에 파이크 했어. 그건 초반 싸움 피하는 거야. 와드도 그냥 냅두고 지 혼자 자멸하게 냅두면 돼요. 둘 다 노플이죠. 이럴 때 우리 정글까지 오잖아? 그럼 상대방 그냥 봇 오픈이야. 진짜 거짓말 치고 파밍도 못해요. 일단 웨이브 크니까 라인 먹어서 웨이브 맞춰주고 3렙도 찍어주고요. 싸움 피하지 마. 그냥 죽여 그냥. 이걸 못 잡아? 그리고 하나 알아두셔야 될 게 Q를 맞으면 90% 둔화가 돼요. 그래서 굳이 Q를 길게 안 찔러도 돼. 길게 안 써도 돼. 뒤에 이블린 맞죠? 이런 식으로 봐봐. Q 쓰고 E. 까비. 방금 옆으로 도망가기엔 리스크가 너무 컸어. 파이크 잘하는 사람들은 막장으로 하는 거야. 어차피 이동속도 느려지니까. 아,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파이크 잘하는 사람들은 빠르게 Q를 쓰거나 최대한 길게 늘어져서 써요. 중간은 없는 거야. 상대방 무빙을 좁히는 거지. 지금 내가 초반에 너무 날뛰고 있잖아? 이럴 땐 무조건 기동신. 내가 라인전 one tool이다. 난 라인전 자존심 상해서 무조건 이길 거야. 그럼 톱날단검부터 가면 돼요. 미드 로밍 한 번만 가보죠. 제가 기동신 샀으니까 턴이 하나 남거든요? 근데 웨이브가 안 좋아. 버리고 그냥 bottom 복귀. 제가 플래시 카이사랑 같이 빠졌잖아요? 그럼 저 풀 돌자마자 얘는 노플인데 나는 풀온인 거야. 그럼 얘네들은 이제 파밍 못하는 거야. 그리고 꿀팁. 여기 벽이 되게 두껍단 말이에요. 여기서 아비 쓰면서 깜짝 등장한 다음에 Q로 끌기 좋아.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미니언이 어그로 다 받고. 잘 봐봐. 어떻게 되는지. 간다. 보여? 이런 식으로. 말도 안 되지. 이거 개꿀팁이야. 말 안 되죠? 상대방 당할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저만 플래시 돌았죠? 카이사는 노플이고 W 키고 앞으로 간 다음에 Q 하면 되죠? 노플인 거. 나는 E플 쓰면 그냥 무조건 스턴이야. E 플. 쟤는 노플, 나는 풀. 아, 야, 뭐야? 끈 건데. 라인 집어넣고 천천히 스킬 쿨 돌리고.
아, 아니 이거 나 몸 대줄 테니까 이거 잡지 왜 안 잡는 거야 이거? 이제 카이사는 full on이고 얘는 풀 썼죠? 그럼 밀리오 노리면 돼. 여기서 미드 경험치 먹고 이제 전령 갈 생각하는 거예요. 상대방의 전령 칠 가능성이 높으니까. 근데 이블린은 웬만해서 전령 안 치긴 해요. 혼자서도 솔킬 가능해. 파이크는 초반에 개쎄. 근데 여기 핑크네? 어? 치고 있나 본데? 솔킬 따는 거 봐봐. 개쎄지? 이거 씹히네. 그래서 제 궁이랑 이블린 궁이랑 교환했죠. 그럼 누가 이득이에요? 제가 이득인 거임. 그래서 지금 보면은 bottom에서 헤카림이 보였기 때문에 상대방은 전령을 치는 게 너무 뻔한 거고요. 그럼 우린 뭐 해줘야 돼? 용을 먹어줘야 돼. 대각선의 법칙 터트려야 되니까. 지금 돌거북 먹고 있단 말이야? 돌거북 먹는 거 방해하러 가네? 그럼 나도 가는 거야. 돌거북 먹고 삼거리로 가서 top갱 찌르겠죠? 이건 쏠게 딸만해? 제가 궁극기 뺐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top dive까지. 운영 돌아가는 거야. Top dive까지.
제압되었습니다.
까비. 이 판에 제가 2점 살린 게 뭐예요? 라인전 세다. 8분 타이밍에 bottom을 맞기 때문에 상대방이 전령을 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전령 치는 거 방해하고 궁극기 빠졌네? 그래서 돌거북까지 가서 응징하는 거예요. 이거 알아두셔야 돼. 그래야지 롤 잘해지는 거야. 근데 여기서 킬 스코어 앞선다고 어? 게임 이겼네? 하면서 놀지 말고 타임 어택 캐릭터니까 끝까지 굴려줘야 돼. 끝까지. 지금 제일 잘 큰 사람이 올라프. 그리고 원딜도 상대방 원딜 씹어먹죠. 그럼 이제 top은 그냥 냅두고 bottom 그냥 계속 양학하는 거야. 계속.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이블린일 때는 제가 항상 뭐라 그랬죠? 얘는 은신 캐릭터잖아. 근데 정글은 정글 몬스터를 먹네? 그럼 정글 몬스터에다가 와드 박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제압되었습니다.
정글 몬스터 먹을 때마다 위치가 보이는 거야. 그럼 동선이 보이겠지? 자식. 내 궁보다 얘 궁이 더 기니까 궁 방금 바로 돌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교환하는 것도 이득이고 이거 계산하는 거야. 이래서 제가 모든 챔피언을 많이 해보라는 거임. 얘는 나보다 궁쿨이 길구나 하면서 이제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궁쿨일 때는 웬만해서 킬각 안 재는 게 좋긴 해요. 이제 이블린 궁은 핑크 박은 위치 보이죠? 제가 이동속도 빠르니까 앞으로 간 다음에 핑크 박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박는 거야.
처치했습니다.
쉽죠? 뭐야, 점화가 먹었나 보네? 그검 사고 여기서 2코어 선택지인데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직발 CC기 같은 거 있잖아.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 직발 CC기? 신드라 QE? 아니면 뭐 노틸러스 그랩? 이런 거 있으면은 반끝 가는 게 좋고, 이번 판은 상체가 AP가 많잖아요? 신짜오랑 카이사는 그냥 도망가면 그만이거든? 근데 이런 AP한테 얘가 엄청 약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주포 가는 게 좋아 보이죠? 주포 하나 섞죠? 일단 궁쿨 찍어주고, 저 맛있어 보이잖아요? 궁쿨 찍어주고 맛있게 먹어주고요.
이러면 이제 헤카림한테도 돈이 들어가는 거라서 잡기술 여기서 한번 쓱 해갖고 볼까? 아까도 제가 설명했던 거 Q 쓴 다음에 이동속도가 느려지죠?
여긴 내 바다다. 다른 누구도 헤엄치
까비. Q 쓰면 이동속도가 느려진단 말이야? 그래서 E가 100% 확정타예요 거의. 그래서 그걸로 이제 킬각 볼만했어 방금. 내가 너무 망설였어. 사실 여기서부터 이제 뭐 안 해도 돼. 밀려가 와드 박는 거 있죠? 그거 다 그냥 먹으면서 30원씩 챙기면서 그냥 상대방이 못하는 거 방심하고 있는 거 먹으면 돼. 그럼 먹어 그냥. 와드 30원씩 개꿀이잖아 이거.
놈들은 내가 가라앉는 걸 보면서
킬 안 따도 돼. 와드만 지워도 돼.
크지 않았다.
이게 파이크의 사기성이지. 근데 얘는 이제 상대방이 못 잡아. 왜요? 도주기 스킬이 두 개라서. 이런 식으로. 너네 전령 먹었네? 그럼 대각선 가서 응징하고요. 이런 정글 몬스터 털어주는 거야. 정글 몬스터에다 와드 받고. 이블린은 이제 top을 죽이러 가거나 집 갔다가 여기 블루 쪽으로 오겠죠? top에 한 10초, 20초 동안 안 보이네? 그럼 얘는 집 갔다가 여기 오고 있는 거야. 그럼 가만히 있으면 킬 나와. 이러면 이제 이블린 top 갔나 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 mid bottom을 미는 거야. 얘가 서포터긴 한데 제가 공템을 갔잖아요? 공격력이 엄청 높단 말이야? 그래서 타워 치면 효율적으로 엄청 잘 나와. 데미지가 세서. 타워 부시는 거 도와주고.
파괴했습니다.
이 다음 템은 그냥 가인 갈게요. 그래서 얘는 신화템을 뭐 갈까? 이거 세 개 다 쓰레기예요. 이제 가면 안 돼. 갈템이 없네 신화템이. 맨 마지막에 돈 나오면은 그냥 뭐 방템 올리면 되나? 와드만 지워도 성장 가능하죠. 와드만 지워도. 상대방 못 나오고.
해가 들지
나오면 응징하고요.
때로는 남의 도움이 필요하기도 하지.
싸우면 이기죠. 우리가 유리한데. 너네 자꾸 우리 5대5 안 되잖아. 너네 불리하잖아. 다 응징 그냥. 응징 이 녀석들아.
더블 킬.
다 죽여 다 죽여.
아군이
근데 이 파이크의 단점, 궁극기로 킬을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상금이 많이 붙어 서포터 치고. 그래서 실수하면 안 돼. 그래서 이런 1kill 1kill이 엄청 중요함. 방금 700원 줬거든요. 그래서 안 죽기 위해서 이런 이제 가엔이나 방템 같은 거 올리는 거야. 마지막 템 신화템 만약에 공템 가고 싶으면 드락사를 가야 되죠. 잡으면 무적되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갈리오 궁극기 위치 되죠.
발버둥을 치지.
여기서 숨어있다가 이블린 압박 주죠.
동료가 있어서
이블린 노궁이니까. 안 아프죠? 아프긴 한데 죽고 있어가지고 이런 거 털어. 유리할 때 상대방 적정글 터는 거 꼭 해줘야 돼요. 이제 바론 나오니까 정 레드 쪽 시야 잠그고 바론 압박 주면 되겠죠. 상대방은 바론 시야 먹으러 올 거야. 그런 거 자르거나 그냥 와드돈만 먹어도 돼.
이렇게 나오는 거 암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솔직히 밀류 상대하기 쉽죠? 이러면 이제 3용 가야죠. 용 1분 남았으니까.
이 세계 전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급하니까 이렇게 따죠. 바론. 상대방 다 죽었잖아요? 바론 가야지. 레드 들고 있으면 좀 천천히. 피차니까. 레드에는 피젠이 있어요. 전투 중 아닐 때. 그래서 방금 피찬 거야 계속. 그래서 바론은 좀 천천히 치는 게 좋겠죠? 쟤는 정글이 아니라서 그냥 먹으면 돼요. 싸우지 말고. 필요 없어. 쟤 노릴 필요 없어. 그냥 바로 먹으면 돼. 나 노리죠? 피 없어서. 기한 타고 용 가면 돼요. 시간 끌고 초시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저는 이제 혹시 뭐야 언제 왔어? 집 가서 이제 수전을 살 수 있는 돈 나오는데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살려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여 죽여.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발 걸릴 때 스킬 쓰기. 여기서는 멜모셔스 업글 할게요. 여기서 어차피 더 템 나와봤자 사는 거 안 사는 거 소용없거든? 가인 뜨면 이거 사는 거야. 템창이 부족하니까. 이거 집 간 거 개오반데? 바론 시간 너무 아까운데? 이때 끝나야 되는데? 타임 어택인데? 이러면 주변 누구 왔다는 거야. 핑크를 박을 이유가 없잖아. 어차피 지워지는데. 얘는 어차피 뒤로 갈 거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핑크를 박을 이유가 없죠. 공짜로 주는 건데? 파이크인데?
적을
안돼 내 먹이들.
더블 킬.
아, 내 쿠쿨. 다 잡을만 했는데. 이래서 신속신 가는 거야. 이렇게 빨리빨리 불려야 돼. 파이크로 점수 올리려면. 안 그러면 그냥 버스 타는 거야. 팀빨로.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